자, 여러분, 지금은요, 비트코인 상승장에 탈 수 있는 정말 절호의 마지막 기회인데요. 근데 상승장이 맞지만 지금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아무 곳에서나 사면 오히려 눌림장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저항받고 떨어지는 순간 여러분들은 손익비가 무너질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어떤 구간에서 들어가야 되는지, 오늘 우리가 딱 보고 매수해야 되는 구간. 자, 여기 못하면 진짜 다음은 없겠죠. 제가 오늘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되니까 저 영상 만드는데 정말 오래 걸리고 있죠. 그리고 정확하게 저희 분석 들어가면서 제가 잘하는 것보다 타점이 너무 예쁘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27일 오늘자 영상도 여러분 최대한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 정밀하게 분석해왔으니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현재 차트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4시간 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이평선을 밟고 다시 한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빗각의 지지까지 밟았습니다. 굉장히 좋은 신호죠. 모든 지지를 밟고 올라간다는 건 안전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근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를 돌파해줬고 오늘 봐야 되는 정확한 저항 구간들이 눈앞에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넘어줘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저의 관점은 무엇인가? 저는 이 116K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여러분 눈에도 보이시죠? 이 청산 구간들을 넘어서 지지를 받는다면 정말 길게는 120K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저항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내야 되는지, 그럼 진입가는 어디서 잡아줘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보기 전에 첫 번째, 오늘 경제 캘린더에는 신규 주택 판매 건수가 있습니다. 해당 지표 발표는 한국 시간으로 11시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요 지표 발표는요, 우리 CPI 발표만큼 엄청난 변동장을 가져오진 않지만 우리에게 또 한 번 좋은 상승의 재료가 될 수 있는 건수입니다. 주택 경기가 둔화됐을 때 경기 침체 우려가 있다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소폭 자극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적 차트 분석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밟고 올라갈 때 좋은 재료로 활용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요 구간 116K를 넘겨야 된다고 말하는데 이 청산 가속화, 이 청산 물량이 끝나는 구간, 이거 어떻게 볼 수 있냐? 청산 heatmap부터 보셔야 됩니다. 자, 코인글래스 청산 heatmap 24시간 기준이고요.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윗구간의 색깔이 상당히 가깝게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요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지금 숏 구간에 간 사람들이 이 가격대에 오면은 청산되는 구간들이다. 그리고 청산 heatmap은 이렇게 색깔이 밝을수록 사람들이 청산될 물량이 많이 모여 있다는 뜻이죠. 그랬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도 짙은 남색이 아니고 핑크색이 시작됐다는 건 여기서부터 지금 청산이 시작되는구나. 거기가 어디냐? 115.537 부근입니다. 색깔이 몰려있다는 건 여기가 청산되면 시작돼서 연쇄 청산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럼 이 남색 오기 전까지 색깔이 몇이다? 116.094죠. 이걸 차트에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 구간, 자, 115.537부터 청산 가속화가 시작되고 청산 가속화 끝나는 구간이 116.094 요렇게 표기가 됩니다. 지금 캔들이 어떻나요? 완전히 이 구간까지 닿지 못했죠. 치열한 뭘 벌이고 있다? 지지저항 싸움을 벌이고 있다. 그러니 여기까지 닿았을 때는 이 구간까지 연쇄 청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 청산되면서 요 자리에서부터는 진공 상태에 간다고 말을 하는데요. 이게 저항이 돼서 또 한번 눌릴 가능성이 있다. 그 두 번째 이유가 바로 이 FVG와 차익 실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FVG는 뭐죠? Fair Value Gap이라고 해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매도세가 터진 구간들에서 개미들이 탑승하지 못한 곳, 이 개미들이 팔지 못하거나 이렇게 사지 못해서 생긴 텅 빈 구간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러한 구간들에서는 이런 상단과 하단 부근에서 지지 저항이 자주 일어나고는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넓은 여기 구간에서부터 오는 매도 FVG가 형성이 돼 있고 이 구간이 청산 가속화 끝나는 구간과 매우 가깝다. 그러니 여기에서 캔들이 올라올 때 뭐가 생길까요? 저항이 2배가 된다. 자, 근데 여기에서 2배에다가 하나 더 얹어주는 게 있다. 바로 차익 실현이죠. 차익 실현이 뭐죠? 여기에서 물려있는 개미들이 와, 이제 다시 내가 산 가격까지 왔네. 탈출이다 하고 발을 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소폭 눌림이 있겠죠. 근데 왜 오늘 썸네일이 상승이에요? 그런다면 자, 여러분 지금 같은 구간은요. 여기에서 들어가신 분들도 어느 정도는 아, 요거 상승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소폭 눌림 있더라도 요런 빗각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올라올 가능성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지지저항 빗각이 뭔데? 여러분 좀 궁금하실 거예요. 그냥 막 끊는 건 아니고요. 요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다? 이 비트코인의 고점, 이 눌리는 자리를 알 수 있다. 요건요, 우리가 진입가 목표가를 잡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저를 처음 만나시는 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만드는 방법 첫 번째, 비트코인의 의미 있는 하나의 기준을 구해라. 자, 저는 이 저점과 저점 4월 9일과 6월 22일을 이은 이러한 추세를 가져가기로 했고요. 보시면 이 저점 똑같이 지켜주고 있고 우리가 고점으로 이 하락장에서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저항 맞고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굉장히 유의미한 추세 빗각으로 볼 수 있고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지지저항이 어디죠? 여기겠죠. 이미 지나간 것 말고 지금부터 움직일 차트의 지지저항을 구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봐야 되냐? 우리가 유의미한 저점과 저점을 다시 한번 연결하는데요. 그 기준선은 바로 6월 22일 우리가 두 번째로 봤던 이 저점을 기준으로 유의미한 저점들을 연결해 줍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시즌, 이번 첫 번째 신고점이 나왔던 이전의 저점을 연결하기 위해서죠. 그럼 어떤 저점을 연결해야 되냐? 여기 지금 저점이 몇 개인데 무엇을 연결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 명확한 조건은요. 아래 구간으로 내려가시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모든 종목은 이렇게 패닉 셀로 하락장이 이루어지지만은 않습니다. 어떻게 내려가냐? 우리 개미들에게 야, 하락장 아니야. 롱 포지션 타. 지금 상승이야. 요렇게 꼬드긴 후에 다시 한번 내려가는 이러한 수많은 자리들이 있죠. 이게 dead cat bounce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계단식 하락입니다. 자, 보통 코인들은 다 계단식 하락을 하고요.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우리 롱 포지션들의 유동성을 흡수하면서 가져간다고 하죠. 그런 유의미한 저점들을 연결하면 비트코인의 패턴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빗각의 패턴이 뭘까? 자, 바로 아까 저희가 말했던 것이 그대로 나올 텐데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나오는 저점과 여기 나오는 저점을 연결했더니 무엇이 보인다? 우리 비트코인이 갈 수 있었던 고점이 보인다. 고점에서 정확하게 눌리면서 다시 한번 여기는 패닉 셀을 맞았습니다. 자, 우리 정확히 여기서 눌림장을 대비했었기 때문에 이 엄청난 패닉 셀에 대비할 수 있었다. 솔직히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제 관점이 훌륭했던 게 아니라 여러분 운이었습니다. 저희는 눌린 관점을 본 거지 사실 엄청난 폭락을 보진 않았죠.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이 구간을 넘어서 가게 되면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하락에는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트럼프의 관세 이런 것들은 사실상 우리가 대비를 하기 힘들었죠. 하지만 눌림장 대비했었기 때문에 운 좋게 우리는 리스크 관리 진짜 잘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 빗각의 지지를 보면 이 빗각에서 저항을 맞으면 이 다음 빗각까지 내려가고 이 빗각에서 지지를 받으면 이전 빗각까지 상승을 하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럼 지금도 어떨까요? 이 빗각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갔다.
굉장히 좋은 신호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여기까지 갈 수 있다는 신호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안에 있는 지지 저항들만 파악을 해서 목표가, 진입가를 계산하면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전 관점이랑 동일하지만 아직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 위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포지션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고요. 해당 포지션은 제 스터디룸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전 유튜브 영상 보시면 유튜브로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만 보신 분들도 충분히 대비가 가능한 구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전부터 보시는 분들, 제가 이전 관점이랑 똑같다 말씀드렸고 못 들어간 분들 위해서 보내드렸다. 그리고 주말에는 지속 횡보지만 다 될 거다. 빗각 올라탈 거다. 올라탔죠. 다 올라탔고 여기도 올라탔습니다. 그러니 충분히 여러분들 걱정 안 해도 되는 장이었고 제 오늘 관점과 똑같이 116K까지는 일단 보는 관점이다 설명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아직까지 롱 포지션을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 저랑 포지션 똑같이 가져가시는 분들 잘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 저항 구간 한번 봐야 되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저항 구간이죠. 날봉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저항은요. 바로 지표 이치모쿠, 일목구름이라고 불리는 이 지표입니다. 우리가 트레이딩 뷰에서는 이치모쿠라고 표기가 되고 있고요. 이치모쿠 눌러보시면 모습에서 leading span AB 보이시죠? 이 두 가지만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지지와 저항을 알아낼 수 있다. 자, 그럼 이치모쿠 뭔데? 짧은 설명 들어갈게요. 이건 일목구름, 구름이라고 해서 우리 양봉과 똑같은 이런 초록색 구름이 위에 있다면 상승장을 이끄는 양운이라고 말하고요. 이런 음봉과 똑같은 색깔이 위에 있다면 하락장을 이끄는 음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름들은 상단과 하단에서 강력한 지지저항을 보이고 있고 이런 구름대 사이로 들어가면은 한 번에 뚫어내기가 힘든 만큼 가격 방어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구간들, 구름대가 꼬이면서 얇아지는 구간들을 기다렸다가 추세 전환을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지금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 위로 어떠한 구간이 있다? 바로 일목구름의 상단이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 우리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다. 근데 여기가 뭐다? 제가 말씀드리는 116K와 굉장히 밀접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청산 heatmap을 함께 열어서 본다면 이러한 구간에서 뭐가 일어난다? 이전 캔들처럼 이런 식으로 꼬리를 살짝 빼긴 하지만 청산 가속화 구간에서 끝나고 다시 눌림 현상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이 이후에 갑작스럽게 구름대 확 얇아지면서 위로 솟구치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가격대 지지를 116K에서 해줄 것인지 아니면 요 구름 따라서 또 내려가면서 이러한 114K에서 해줄 것인지 그 두 가지 갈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눌림이 생길지 안 생길지에 대한 대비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과 그냥 마저 아, 지금부터는 무조건 상승이지 하면서 들어가시는 건 정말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상승 진입가 같은 경우는요, 겹치기 때문에 살짝 위로 두긴 했는데 이 116K 청산 가속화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를 밟았을 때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하락 타점은요, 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러한 우리 빗각들 보이시죠? 빗각에서 한번 잡아주시고 그 아래에서 4시간 이평선에서 한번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런 반등장 살펴보시면 좋고요. 내가 이 빗각을 여러분 가지고 있더라도 이런 빗각 사이사이에는 FVG, 그리고 또 한번 우리가 가져오는 이번 시즌 채널과 같은 여러 가지 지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모두 계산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익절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내가 혼자 매매를 해서 이러한 진입가나 목표가에 좀 확인이 필요하고 검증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는 이런 실시간 대응에 굉장히 약하다 하시는 분들, 질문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받을 때는 사실 댓글보다는 저희 스터디룸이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터디룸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계속해서 매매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자, 저희 스터디룸 들어오시면요, 이런 식으로 좀 재밌는 차트 분석 자료나 고래들의 지갑 분석 자료 같은 것들도 함께 드리고 있고, 제 타점 같은 것들은 당연히 기본으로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질문 더 많으신 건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요, 아래쪽 더보기나 고정 댓글 들어오시면 되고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뜨게 되는데 첫 번째 실시간 관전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누르시면 저희 스터디룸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차트에 나왔던 지지선, 복부 자료는 여기서 드리고 있고요. 각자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신청란 통해서 필요하신 것들 신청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글 폼 좀 어려우신 분들은 010-8179-6630 연락 주셔서 아래쪽에 필요하신 거 답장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소통방은 예를 들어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그 다음 차트는 차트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알아만 볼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핵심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상승장은 계속 갈 건데요. 요런 구간에서 일시적인 눌림들 나올 확률 큽니다. 왜? 청산 가속화가 되는 구간이고 이 구간에서 또 한 번의 FVG까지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날봉으로 봤을 때 우리 거대한 일목구름대의 상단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요런 구간에서 어떻게 헤쳐나갈지, 이 자리에서 지지 구간의 가격대를 올릴지와 같이 이러한 구간들을 보시면서 매수해야 된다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2부에서는요. 계속해서 실시간 전략 대응을 드리면서 우리 이더리움과 알트불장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미국 경제지표 어떤지 제가 이 경제 칼럼까지 드리고 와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보는 비트코인 2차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2부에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